그리고 요새는 재능충? 이 말을 많이 쓰는데 저도 남들이 잘 그리는 건 무조건 재능 탓으로 돌렸었어요. 근데 내가 그림을 남들보다 못 그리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그 이유는 바로, 안녕하세요. 아깝지 않은 시간, 아깝지 않은 가치를 더해드리는 입시 미술 강의 깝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금이들. 예금이들, 그림은 열심히 그리는데 실력이 안 는다고 생각이 들 때 있었나요? 그림이 안 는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내가 혹은 내 친구가, 내 지인이 이런 모습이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림이 안 느는 이유는 세 가지 때문입니다. 그림이 안 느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무작정 따라 그리기 때문에. 두 번째, 비교하기 때문에. 세 번째, 몰아서 그리기 때문에. 그림이 안 느는 이유 첫 번째, 무작정 따라 그리기. 무작정 따라 그리는 것 때문에 그림이 안 는다고요? 무작정 따라 그린다는 게 모작 아니에요? 네, 모작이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모작이 그림 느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 실력을 금방금방 늘려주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알고 있는데 무작정 따라 그리는 게 실력이 안 는다고요? 네, 무작정 따라만 그리면 실력이 안 늡니다. 똑같이 따라 그린다고 그렸는데 뭔가 어색하게 그려졌던 적 있지 않으세요? 뭔가 묘하게 다른 느낌? 바로 그 이유는 이해를 안 하고 따라만 그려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인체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고 채색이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고 구도가 왜 이렇게 잡히는지 모르는데 베끼기만 하는 그림이라서 어색해 보이는 겁니다. 그럼 따라 그리는 그림은 그리지 말아야 하나요? 따라 그리세요. 근데 대신 내가 따라 그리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따라 그리면 훨씬 실력이 빨리 늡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그림의 구도가 좋아서 그 그림을 따라 그린다. 그럼 따라 그리는 그림에 대한 구도를 분석하고 나중에 내가 이걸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야지 하고 생각을 한 후에 그림을 따라 그리면 돼요. 그러면 구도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공부하게 되고 관련된 내용을 습득하게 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자연스럽게 그림을 잘 그려낼 수 있는 거죠. 저는 인체를 공부할 때 크로키라고 하는 걸 자주 하는 편인데요. 예전에는 크로키를 하나만 그렸어요. 이게 무작정 따라 그린 거죠. 근데 지금은 하나 그리고 다른 하나는 캐릭터로 변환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냥 따라 그리는 것보다 이해하고 따라 그리니까 실력이 금방 늘더라고요. 이건 인체나 채색, 연출, 배경 등 모든 부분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비교하기. 예전에 최옥정 작가님의 책에서 읽고 마음에 들어서 적어놨던 글인데 들어보실래요? 남과 비교하지 마라. 비교는 자신을 쓰레기통에 빠뜨리는 것이다. 어떠세요? 저 말이 이해가 되는 예금이들 있나요? 저도 예전에는 그림을 나보다 잘 그리는 사람이 있으면 아, 난 왜 저렇게 못하지? 라고 자책을 많이 하기도 하고 저 자신을 굉장히 수준 이하의 사람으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리고 요새는 재능충? 이 말을 많이 쓰는데 저도 남들이 잘 그리는 건 무조건 재능 탓으로 돌렸었어요. 근데 내가 그림을 남들보다 못 그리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그 이유는 바로 저한테 있더라고요. 열심히 그려도 남들 그림보다 못 그리면 어떡하지? 내가 그림 그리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등등 그냥 많은 생각 때문에 생각만 많고 행동을 안 했었죠. 그러다 보니 점점 실력이 늘어가는 사람들과 격차가 나기 시작하고 제 자존감은 바닥을 치게 되고 다시 안 좋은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자신을 쓰레기통에 빠뜨리는 행위가 반복이 되더라고요. 근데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서 찾았는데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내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타인을 따뜻하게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이 글을 읽고 나서 남들의 그림을 보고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찾아내서 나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뭘 잘했는지를 찾아내서 내가 보완할 점을 얻어갈 수 있었어요. 남들의 그림을 보는 건 똑같은데 저의 태도가 달라진 거죠. 비교랑 인정 굉장히 비슷한데 굉장히 다르죠? 물론 저도 이게 항상 되는 건 아니에요. 최근에도 채색을 정말 잘한 잘 그려진 그림들을 보고 와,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라고 자책을 했지만 이 영상을 만드는 와중에 다시 한번 남의 그림을 인정하고 나도 이렇게 그려야겠다 라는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세 번째, 몰아서 그리기. 간혹 학생들 중에서 제가 하는 말 혹은 어떤 영상이나 책 때문에 동기부여가 되어가지고 그림을 엄청나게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완전 피곤해 하길래 어제 몇 시에 잤냐 물어보면 잠을 2시간에서 3시간밖에 안 잤다고 하는 거예요. 뭐 하다가 늦게 잤어? 라고 물어보면 그림을 그리다가 늦게 잤대요. 그러면서 그림 과제도 다 해오고 엄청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오, 대단하다 하면서 칭찬도 해주죠. 다음 주가 됩니다. 과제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과제가 없네? <laughs> 왜 과제를 안 했어? 다시 물어보죠. 피곤해서 그림을 못 그렸대요. 그림 그리는 게 힘들대요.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 열정적인 건 좋지만 너무 열정적인 모습보다는 꾸준한 게 더 좋아요. 우리의 행동에는 관성이 있어서 되돌아가기 쉽거든요. 십수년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갑자기 확 바뀌기가 어렵잖아요. 하루에 크로키 100장을 하는 것보다 하루에 크로키 10장을 열흘 나눠서 하는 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행동이 습관으로 자리 잡는 데는 평균 66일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 내가 이 영상을 봤다면 딱 66일만, 더 빠른 사람도 있고 느린 사람도 있겠지만 66일만 하루에 크로키 3개 15분 정도 시간을 써서 정말 정말 시간이 없다면 하루에 크로키 하나라도, 작은 그림 하나라도 꾸준히 그리면서 그림을 그려보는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모작을 할 때 남들 그림에서 배울 점을 찾고 꾸준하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어느새 나도 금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비, 금손, 예금이잖아요. 이 세 가지를 지켜서 그림 꾸준하게 그려보자고요. 저도 그림 그리러 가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예금이들과 예금이들의 지인의 그림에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공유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를 움직이게 합니다. 아깝지 않은 시간, 아깝지 않은 가치를 더해드리는 입시 미술 강의 깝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